해발 칠백 미터, 건강한 삶을 유지시키는 자연환경, 오대산 자락에 숨겨진 소중한 문화유산, 깨달음을 찾아 떠나는 여행. 세계적인 축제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즐거움이 넘쳐나는 평창으로 떠납니다. 고려 때 승려이자 삼국유사를 쓴 일연은 오대산을 일컬어 국내의 명산 중에서도 가장 좋은 곳이요, 불법이 길이 번창할 곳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정갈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사찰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파란색 얼굴인데.
사찰에서 경내로 들어서는 입구에 모셔진 사천왕상. 동서남북을 지키고 있는 이곳의 사천왕은 특이하게 얼굴색이 모두 달랐습니다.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는 월정사. 들어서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공양하는 모습의 석조보살 좌상과 마주보고 있는 석탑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모든 전각들이 다 타버린 월정사와 달리 상원사는 옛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문화재를 지키고자 노력한 한 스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설명을 듣지 못했다면 모르고 지나쳤을 우리 문화재에 담긴 설화와 역사. 그 의미는 참 다양하고 깊었습니다. 상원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문수보살을 주존으로 모시고 있는 문수신앙의 중심지입니다. 문수전에는 국보와 보물을 비롯한 문화재가 많았습니다. 조용하면서도 중후한 느낌의 문수보살상과 양갈래로 머리를 묶은 세조의 병을 낫게 해준 문수동자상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비록 문화재로 지정되지는 않았지만 마음이 가는 석탑 하나. 오랜 세월 풍파를 견디며 이곳을 지켰을 역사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여기는 뭐 다 똑같은 거예요.
예, 여기 불 모양 이렇게 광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우라를.
제가 이제 문화재를 찾아다니면서 전에는 그냥 아, 이런 문화재는 이런 뜻이 담겨 있구나, 아니면 언제 만들어졌구나 이런 객관적인 사실에 대해서만 알고 있었다면 지금은 이야기도 듣고 전해 내려오는 그런 전설도 같이 들으면서 좀 더 가까워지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월정사 갔을 때 중간에 팔각 구층 석탑이 있었는데 좀 인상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한국에 온 지 오래됐는데 뭐 한국에서 여러 사찰 방문했는데 사찰에서 항상 석탑이 있었는데 이 석탑 저 석탑 조금 비슷비슷했는데 오늘 월정사에서 본 그 팔각 석, 어, 팔각 구층 석탑은 달라 보였어요. 어, 일단 더 높고 뭐 약간 별별 작은 별들이 이렇게 꼴려 있었고 모양이 달라서 조금 어 이건 뭐지? 궁금하게 됐어요. 예, 기억에 남네요.
문화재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모르면은 그냥 여행 가다가 보면은 아, 이게 뭐지? 그냥 쉽게 넘어가기도 하는데, 근데 문화재는 확실히 알고 나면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 수 있고 좀 더 우리나라를 더 알게 되지 않을까 가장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많이 보고 느꼈어요?
네, 엄청 많이 감사하게 생각해요.
해발 천오백육십삼 미터. 수많은 문화유산을 품에 안은 오대산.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우리 문화재가 그 속에 있었습니다.